이천이십이 년 뜨거운 여름 칠월 한 달간의 지옥 캠프에서 생존이 시작된다. 지옥 캠프 시작 하루 전 작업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저분한 것들은 모두 정리가 아닌 구석에 박아버리고, 저 파란 쿠션은 저 자려고 냅둔 거냐고요? 아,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이든이 잠자리입니다. 제가 쓸 책상도 슥싹 슥싹 닦아줍니다. 인적이 없어 쌓여버린 먼지들을 제거해줍니다. 슥싹 슥싹. 고양이 자랑해봤습니다. 강아지 자랑도 추가합니다. 귀엽죠? 신데렐라는 어려서 마라탕을 읽고요. 그렇습니다. 이곳은 마라탕을 파는 곳이 없어요. 본격적으로 저의 노동메이트들 소개합니다. 비주얼 담당 모니터와 그리고 메인 보컬 마이크도 데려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는 척하게 해주는 달력, 서브 댄서 키보드도 데려옵니다. 본체 다음으로 신나게 돌아갈 친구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팀 리더 타블렛, 그리고 또 털뭉치 자랑. 자강불식 입신양명. 워라밸을 포기하고 성공하는 게 제 꿈입니다. 잠은 죽어서 자야지만 죽기 싫으니까 여섯 시간만 재워줍시다. 아침, 점심, 저녁 텀으로 삼십 분의 식사 시간과 씻는 시간만 주어지고요. 응? 왜냐고요? 왜냐면 지옥 캠프니깐요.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새벽 여섯 시 사 분 Go to hell로 가볼까나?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팔 분, 삼십 분 전까지 작업실로 도착해야 합니다. 희망찬 아침 입신 양명 자각 부식. Open your eyes. Come on. 밥을 싹 비웠네. 밥 더 줄게. 나는 아침밥 못 먹었지만 너희는 먹어라. 꿈치스 자랑. 귀에 모닝 노래를 때려 박으면서 작업해볼까나. 현재 잠을 깨기 위해 발악하는 한 여성을 보고 계십니다. 다들 어느 시간대가 제일 고비인가요? 저는 오전이요. 제가 원래 지옥의 야행성맨이었어서 그랬어서 그런지 오전에는 진짜 제정신 차리기가 힘들어요. 핫? 부일페 갤러리 등록을 해야 되는데 제가 대표 갤러, 아, 대표 이미지를 아직 못 정해가지고 그 인스타 스토리에 좀 여쭤봤었거든요. 그래서 뭐가 더 나은지 그런 거 확인해달라 했는데 좀 어제 밤까지는 비등비등하다가 지금 어, 올린 게 이렇게 두 개였단 말이에요. 이거 여자 일 번, 남자 이 번. 근데 지금 투표 결과가 일 번이 백사 표고 이 번이 백이십 표 정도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금 좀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보고 한 이 번을 제가 대표 이미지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트위터에도 결과를 좀 보면은 일 번이 육십사 퍼센트, 이 번이 삼십육 퍼센트여가지고 여긴 또 일 번이 높단 말이죠. 우표, 우짜지 두 표 차인데. <laughs>
그러면 정확한 시간 딱 정하자.
몇 시까지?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딱 기다려보고 이기는 걸로 결정하는 거지.
어, 어. 그럴까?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기다려보자.
어렵네. 그자 있잖아. 그자 있잖아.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각자만의 시선으로 바라본 세상의 아름다움에 상상을 가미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해나가는 일러스트레이터 백산입니다. 작품을 만들 때 주로 어디서 영감을 받나요? 자연에서 오는 공기와 분위기에서 자주 영감을 받곤 합니다. 앞으로의 작품 활동 계획이 있다면? 음, 세계관을 확장하여 작품 활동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약간 캐릭터 특징 잡아가지고 스토리를 풀어나가고 싶기도 하고, 또한 엔에프티 분야로도 영역을 넓힐 계획입니다. 음, 좋아. 대표 이미지 보자. 오, 이 번이 앞서는디요. 이 트위터랑 인스타랑 합치면 얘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 남자로 결정. 저는 모니터 화면에 할 일을 쭉 메모해놔요. 안 그러면 까먹거든요. 하하. 지금 시각 열두 시 밤나그루. 유부 쏙? 침대 쏙? 삼십 분? 뭐야, 저거 사 분 빨라. 오늘도 밝고 희망찬 하루. 입신양명 자강부신. 워라밸을 박살내는 게 목표인 저는 다시 으쌰으쌰 힘내보겠습니다. 그래도 지옥캠프 이 주 정도나 버틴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 장하다 김백산. 네 시간 동안 빠꾸하고 잠시 스트레칭하러 나왔어요. 열여섯 시간을 컴퓨터만 보고 있어야 하다 보니 어깨, 허리, 눈 다 망가지더라고요. 지옥캠프 다 끝나고 나니 <laughs> 당황스럽게도 허리가 아작나 있었습니다. 하하. 좀 전에 택배가 도착했는데 며칠 전에 발주를 넣은 명함이 드디어 도착했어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 짜라란. 이게 디자인은 제가 했는데 요거 로고는 외주 넣은 걸로 해서 만들었거든요. 짠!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하네요. So good. 이 명함을 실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러스트 페어로 오세요. 처음 만든 명함에 신난 거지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핫! 지금 시간이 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어, 갑자기 탈주하는 이 여성. 백숙에 홀려서 나와버렸습니다. 산속에 은밀하게 자리한 녀석. 내가 다 잡숴버리겠어. 은밀하게 이 집 메뉴판 공개. 아, 진짜 미쳤다.
보양식.
고기부터 조사해야지. 어. 진짜 약재가 많이 들어갔는지 향만 맡아도 건강해지는 기분 아시나요? 눈이 맑아지면서 휘었던 척추가 기립을 하고 비틀어진 저의 골반에 정신 차리게 해주는 맛이었어요. 간이 심심할 때는 저 김과 함께 싸먹어줘야죠. 백숙과 약재를 푹 끓인 물을 따라주더라고요. 이 녀석 찹쌀밥과 함께 뱃속으로 넣어주겠어.
찹쌀밥 넣어서.
음, 뜨거워서 쫀 거 아닙니다. 이게 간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laughs> 전혀 안 돼 있더군요. 한약에 밥 말아 먹는 느낌이 이런 느낌일지. 급하게 소금 투하. 전 짠 게 좋으니까요. 싹싹 비었다네. 밥을 야무지게 먹어치우고 다시 이동하러 고고. 후식 후식. 지옥 캠프인데 뭐 이렇게 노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막내 백산이는 커피 받으러 내려갑니다. 까꿍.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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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얼그레이보다는 호두 맛이 난다.
많아? 무슨 소리야? 완전 시원한 얼그레이 맛인데?
느껴볼게.
느껴볼게.
집에서 그렇게 먼 곳도 아니었는데 처음 보게 된 카페예요. 진짜 너무 예뻐서 기선제압 당했어요. 이 주 만에 외출에 신나버린 김백산. 도착. 이 닦고 다시 작업하러 슝슝. 자, 마지막 나가는 거. 가자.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밤엔 조용히. 이제 밥을 다 먹고 든든하게 배를 채웠기 때문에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백숙의 힘인지 생각보다 말짱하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는 시간도 삼십 분을 오버했으니 새벽 한 시까지 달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으로 앞머리를 까고 작업을 강행합니다. 고통받는 미간. 아니, 튜토리얼에 넣을 크로키 작업 녹화를 하고 있는데 녹화만 했다 하면 왜 이렇게 못 그려지는지. 원래 다들 이런가요? 집에서 혼자 영상 찍는 건데도 무의식적으로 긴장을 하게 되는 건지 평소 실력의 절반도 안 나오는 걸 보고 울면서 제 녹화만 백 번 하고 있어요. Somebody help. 드디어 한 시를 채우고 자러 갑니다. 안녕. 집으로 들어가는데 저희 고양이가 저 하얀 거 보이나요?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아, 저기도 있네. 잘 자. 저는 이만 자러 갑니다. 다들 안녕.